운동 가기로 약속을 했었어요. 근데 잠에 나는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좀 푹 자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좀 잠이 늦게 들었어. 근데 여덟 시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 후배가 나를 데리러 온다고 이제 우리 집에 같이 타고 간다고 여덟 시에 왔는데 너무 깊게 들은 거예요, 잠이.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막 전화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열두 번도 더 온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그때 이제 잠옷에다 라이트 가운을 입고 현관에 나가니까 도대체 살았냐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어 그랬더니 야 그래서 저 문을 깨라 난리를 쳤는데 기사가 그래도 문 깨면 안 된다고 안 깨졌다 그래서 제가 야 그래도 뭔 일 있으면 내가 약 골프 가는데 지금 두 시간이나 지났는데 그래도 문짝이라도 깨고 들어와야지 돈 드는 게 문제냐.
잘못됐는 줄 알고 사람들이 연락이 안 되니까.
그때 정말 내가 야 그래서 내 친구한테 내가 가깝게 있는 사람한테 전화번호를 교환하자.
비상 연락망을.
어, 하자.
예, 예, 예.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
네.
그러니까 혼자 있는 사람에 정말 넘어지고 쓰러질 때는 누가 옆에서 돌봐줄 사람 없으면 마음 아프더라고요.
음. 아.
요즘 시, 시가 저 너무 시대가 좋아서 여기 시계만 차고 계시면 심박수가 끊어지면 바로 연락이 갑니다.
그래서 응. 어. 그건 죽으잖아.
그래서 아 제가 말
죽어야 되잖아. 그건 죽어야 되잖아.
그거는 죽어야만 예.
죽기 전에 살려야지.
제가 예전에 이게 제가 여기 흉터가 있잖아요.
네.
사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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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이게 이게 동맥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근데 제가 이거를 그걸 보다가 침대에서 이렇게 예전에 팀 보면서 너무 신나가지고 이렇게 쳤는데 형광등이 깨지면서 떨어, 떨어지면서 이걸 찍은 거예요.
좋아갖고. 어머. 아, 오빠가
혼자 있을 때?
근데 내가 혼자 있을 때
혼자 있는데 혼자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어,
응원하다가 그걸
혼자
어.
쳐서 아, 저런.
응원하다가 근데 이게 허연 게 막 보이고 막 피는 철철 나고
어. 어.
어머머머.
막 나, 내가 너무 놀랐잖아요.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 걱정할까 봐 피가 이렇게 흘, 흐르는데 그걸 그냥 수건으로 감싸
어, 그치. 어, 어.
어머.
안고 내가 운전해서 응급실을 갔어요.
어머, 어머. 어.
근데 피가 여기서 막 뚝뚝뚝뚝뚝 떨어지니까 의사들이 막 내려와가지고 막 미쳤냐고 이거 동맥 변들인 것 같다고 해가지고 막, 막 마취하고 막 난리 났었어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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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게 뭐냐면 혼자 사는 사람이
그래.
어.
혼자 무슨 일을 당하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어.
진짜로 어, 가거나 살아남거나야.
가거나. 음.
남거나. 그래, 오빠는 살아남았잖아.
아, 서바이벌이네.
나는
오빠, 오빠 그때 아플 때도 기어서 가갖고 샤워하고 했잖아요. 아플 때.
어, 그거 다 기억해요.
혼자서. 아유, 다 알죠.
그런데 아무도 안 소개시켜줬었어.
어. <laughs>
어쨌든 진짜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면 혼자 살 때 얘기가 생각나요, 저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사를 오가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혼자 있을 때 이게 뭔 일이야 하고 좀 짜, 내가 짠했던 때 있으세요?
네.
서동주 마담님.
어, 저는 사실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아플 때 당연히 그렇고 좀 기쁠 때?
어. 기쁠 때.
기쁠 때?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티비 어.
그래, 그것도 그렇다.
시청하고 이러면 재밌는 장면 나오면 저도 모르게 아! 이랬는데
아, 그래, 뭔지 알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나 혼자.
그래, 맞아, 맞아.
어, 그게 웃을 필요 아우.
공허하게 막 아하아하 내 웃음소리만 에코돼서 할 때 강아지들만 뭐지?
에코 에코
이러고.
맛있는 거 먹어도.
그러니까요. 음 이랬는데 조용.
이랬는데 나 혼자 있어.
아, 그래서 듣고 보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예전에 불탄 청춘 할 때 도균 형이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네네네. 네네.
우리가 앞으로 십 년 후에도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혼자 살 거면 차라리 모여서 살자.
고, 공동주택처럼.
부락, 부락을 이루자 <laughs> 솔로로.
갑자기 시행 사업자가 되셔가지고 이름을 다 지어놓으셨어.
저분이 이제
펑키타운이라고.
펑키타운으로 이름을.
펑키타운을 지어가지고 사업 계획을 발표를 하시더라고요. 모여서 살자 우리끼리.
누구 누구를 좀 멤버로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본성 씨하고.
그때 이제 뭐 성국이 형도 계셨고
성국이는 갔잖아요.
갔죠.
광규 형도 계셨고 저도 있었고.
아, 계시네.
방금 언니, 완선 언니 다 그래 우리 매일매일 생사를 확인해 줄 사람들 이렇게.
어. 근데 그때 사실은 겉으로는 그럽시다 했지만 속으로 다 비웃었지.
아, 나는 안 했을 거다.
나는 거기 나는 거기 펑키타운 안 간다.
나는 아니다. 그러니까. 근데 십 년이 지금 다 돼가고 있어.
저도 가, 가겠네.
네.
나 있으면 가겠어.
그러네.
김도균 씨는 혹시 아우 나 진짜 아, 혼자 있으면 이런 일까지 하는 거 너무 짠하다 했던 순간 있나요?
겨울이 되고 하니까 이불을 새로 사야 되거든요.
예, 예.
지금 머리랑 너무 어울린다 그 멘트가.
이불을 사야 되는데 지난번 샀던 이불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몇 년간 이제 아무 생각 안 하고 이제 그걸 썼는데 이제 헤어져가지고 솜이 좀 삐져나오고 해가지고
어. 네.
예, 예.
이제 똑같은 걸 사려고 찾아봤는데 그 회사가 없어졌어요.
없어. 없어.
어. 그 회사가 없어지니까는 그, 그럼 이거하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으니까는 똑같은 거를 구해야 되는데 그럼 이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예.
예.
무슨 바깥에 천은 무슨 천이고 속에 솜은 무슨 솜이고 전혀 지식이 없으니까는 이거를 이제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무슨 뭐 겉에 천은 무슨 플라넬이니 모달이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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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어머 다 알아.
세미 마이크론이 뭐 극세사니 또 또 솜 같은 경우는 무슨 어, microfiber 무슨 뭐 옥수수 솜, 어, 거미털 이런 것들이 쫙 있더라고요.
이불 하나 살려고. 어떡해. 어, 어떡해. 예.
이게 뭐가 뭔지를 모르니까는 또 이제 그거를 덮어봐야 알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한 두 번 정도 반품하고 세 번째 한 게 이제 괜찮더라고요.
예. 비슷한.
마음에 들었어. 어.
아.
이, 이불 때문에 섭, 서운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영역은 조금 이제 평소에 관심을 안 두는 영역이잖아요.
예,
어, 예, 예,
여자들 많이 다
예, 예.
그렇죠.
그렇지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여성 같은
어,
여성분들.
경우들이 이제 그런 게 좀 밝아가지고 이런 걸 금방금방 해라는데 이제 혼자서 그 부분까지도 이거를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런 딱 순간이 오니까는
어.
음.
약간 거기 좀 벅차더라고요.
짠하다.
아, 예.
이게 솔로가요. 혼자 혼자 있는 거잖아요. 결혼 안 하고.
네, 네, 네.
네.
근데 늘 애인이 있는 솔로가 있고 그냥 아예 자체가 싫은 솔로가 있어요.
네. 어.
혼자 있고 싶으면 only 어 저는 늘 마흔에 장가 갔잖아요.
어.
네.
전 늘 애인이 있었어요.
아.
근데 그때는 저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오늘 이 여자랑 헤어지면 그 다음날 또 생겨.
어.
그러니까 나는 외로울 틈이 없어,
틈이
그치, 그치.
솔로인데도.
없어.
뭐 아프면 와서 챙겨줘.
솔로가 오히려 더 좋았던 거지. 어.
맞아.
감기 걸리면 죽 싸가지고 와.
어. 어.
야.
뭐 어때, 뭐 가지고 와. 그러니까 난 너무 힘들었어, 그 간두기가.
그걸 어떻게 그만두셨어요? 그 화려한 솔로. 너무 힘들어서.
그 좋았던 그 솔로를 간두기가
너무. 그,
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
네.
근데 여러분 다 궁금한데 애인이 있으면서 솔로인지 아니면 그냥 시, 싫어서 그냥 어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그런
어.
그래.
건지 타의로 그런 건지.
예.
그렇지.
구본승 씨는 어때요?
어.
근데 내 가까운 사람들은 일도 의심을 안 해요.
어.
어.
왜냐면 맨날 낚시만, 정말 낚시만 하는구나라는 걸
정말 낚시만
문제다.
아니까 일도 의심을 안 하는데.
해녀랑 사귀어, 해녀랑?
네?
해녀.
아, 일도 의심을 안 하는데.
해녀랑 사귀어, 해녀랑?
네?
해녀. 아, 나는 낚시하고 여기 물질하고. 아, 야.
근데 선배님이 정리를 해주시니까 딱 제가 아, 이게 이런 말이구나라고
예.
어, 어.
이해를 했던 게, 그럼 저는 그냥 솔로인 거예요.
예.
그냥 솔로?
그냥 솔로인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기회가 있으나 내가 자발적으로 거기에 뛰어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아예 기회조차 없어요?
이제는 기회도 별로 없습니다. 제가 워낙 또 낚시하는 거 좋아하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음.
낚시 좋아하는 여자들 많아.
낚시 얘기 너무 그래.
아니, 낚시터에,
낚시 좋아하는 여자 되게 많아.
낚시터에
아, 요즘 좀
낚시터에,
많아.
있더라고요.
예.
어.
예전에 저 축구 방송할
어, 어.
예.
때 저 불나방 팀이랑 다 같이 오빠 뵈러 제주도 가가지고 낚시한 적 있었어요.
어, 축구 불나방 팀이랑?
네, 불나방 거기 언니들하고 뭐 혜경 언니, 하나 언니 다 해가지고 이렇게 갔었는데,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막 와, 구본승이다,
예, 예, 예. 예, 예. 화려하네. 예,
그지,
구본승이다 막 이러면서
구본승이다.
그지. 어, 어.
갔는데 진짜 과묵하세요.
예, 예.
진짜 무늬 오징어만 아, 진짜 한 천 개 잡으신 것 같아요. 무늬 오징어를
무늬 오징어만.
무늬 오니건 예쁘긴 한데,
그게 제철이어가지고
무늬는 있지. 어,
어, 그렇지.
네,
어.
얘가,
어, 무늬 오징어가 최고야 동주야 이러시면서 무늬 오징어만 진짜 이걸로 막 후루룩 후루룩
그게 뭐야? 그게
아니, 무늬
후루룩 이것만 몇 시간을 하시더라고요.
뭐야?
오징어를 했으면 이제 그걸 가지고 뭐
네.
아니, 그냥, 아니, 앞으로 수사는 업자로 나설 거예요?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왜 그,
그러니까 그날 맛있게 먹었잖아.
아니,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지.
쫄깃하더라고요.
무늬 오징어를 왜 낚냐고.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이 자리, 여기가 낚시 방송도 아니고 설명할 수는 없는데요.
예.
낚시를 하면 사람이 그렇게 돼요.
아니, 다른 것, 다른 것도 낚아야지.
아니, 갔잖아.
왜 진짜 무늬.
지금 막 이렇게 갔잖아, 여자들이.
아니 진짜 진짜 낚시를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어느 정도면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배를 타고 낚시를 하는데 물을 안 마셔요.
어.
<laughs> 진짜
나
왜?
맞아요.
미치겠다.
물 마실 시간이 없어요.
화장실 때문에.
아, 시간이 없다.
네.
큰일이다.
야,
이거에 열중을 해요.
낚싯대를 다 뺏어야 돼.
이거는.
맞아요.
근데,
아 근데 정말 그래서 저의 취미 생활이 오히려 이제 그런 것들을 방해하는 게 아닌가.
방해한다. 어.
네.
저의 연애나 이런 것들을.
그치, 외롭지 않으니까.
제가 또 낚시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뭐 운동도 좋아하고 또 골프 치는 것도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주변에 사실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외로운 시간이 있어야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들 텐데
네. 네, 네, 네.
사람이 늘 있나 봐.
너무 감사하게도 저한테 전화해주고 같이 운동하자 그러고 같이 낚시하자 그러는 동생들이 너무 많아요.
본승 씨 같은 경우는 키스하고 이런 걸 안 좋아하는 거야.
아니 그냥 아니,
키스하는 걸 좋아해야지 여자를 만나는데. 아니 그렇잖아요.
아니 그렇게 단정 지으면 지금
아니 얘가 키스를 왜 싫어해요?
아니 우리 키스하는 구본승이 키스 싫어하는
아니 키스를 싫어하다니요?
아니 아니 완전 보내버리네.
싫어하니까 안
골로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아니 키스를 아니 키스를
키스도 싫어하지.
똑같은 것만 해.
키스를 왜 싫어합니까?
구본승 씨는 키스는 싫어하고 무늬 오징어만 좋아하는 거야.
무늬 오징어.
김도균 씨는 어떤 느낌인가요? 솔로인데 나는 지금 막, 막 화려한 막 막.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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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뭔가 생기려고 탈 때는 밀어내요.
영감이 오면
밀어내요?
그렇다니까.
오히려 지금은 그래요.
그래.
어, 그 왜냐면 생겼을 생겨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스토리를 이미 체험을 해서 알고 있으니까는.
왜, 왜? 아니 그래도 누구랑 만나느냐 때
아, 미리 아플까 봐?
어, 어, 그렇죠.
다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아일랜드 여자친구하고 아일랜드 여자친구 이제 결혼 직전까지 이제 도달을 했었죠.
그래, 아일랜드 여자친구. 아니 근데 그 왜 안 된 거지 진짜?
이게 연애하고 로맨틱 그 세계하고 결혼의 세계라는 거는 페이지가 다른
네. 생활의 세계요.
맞아,
페이지더라고.
맞아. 어, 어디서 살아야 될지부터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그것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이 상태에서 계속 그러면 더 이어지려면은 이제 제가 그럼 아일랜드를 제가 그걸로 가- 가서 이제 정착을 해가지고 거기서 살아야 되는데 이게 그 제가 할 수 있는 일들 보니까는 한 팔백 년 된 교회 지키는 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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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어울린다.
아, 그래요?
어이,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거기서.
아, 왜 어울리지?
야, 기타, 어.
어, 어, 잘 어울려, 거기서.
또 그러고 뭐 이렇게 뭐 또 그게 또 이제 서구 세계니까는 또 동양인 안마사 같은 거. 그런 정도밖에 탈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없더라고 보니까.
아, 그건 안 해본 일인데 어떡해. 그쵸.
그러면은 이제 기타리스트, 뮤지션, 락밴드 어떤 그 뮤지션 김도균이라는 건 그냥 아예 다 버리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아일랜드.
왜 사랑하면 본인이 갈 생각하세요?
거잖아요.
데리고 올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한국에서 같이 살자.
그렇죠. 여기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따가 만나서 이제 일단 저로 갔기 때문에.
그래야지 내가 생활할 수 있다. 돈을 벌고.
돌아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쉽잖아요. 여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그것도 쉽지가 않고.
그분도 고민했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그냥 좀 그게 좀 멀 거리가 머니까는 그것도
아, 페이지가
그렇게 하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제약점이 있더라고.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그건 진짜 맞는 말이더라고 이게.
어. 근데 너무 슬프다.
근데-
다른 이유도 아니고 그거라서.
근데 김도균 씨가 의외로 이렇게 매력을 보이시면 여성분들이 어떻게 그냥 빠져든다면서요.
어마어마하죠. 아우 머리만.
아유,
아유, 아 우리 그러면 저희가 거 이제 <laughs> 보고 싶다.
네, 네. 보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솔로들의 약간
김도균 씨 그 멋있는
네.
최고야.
매력 있는 분들은 매력 발산 시간을 오늘 그래서 아, 그래서 구본승 씨가 오늘 여기서 무늬 오징어 잡을 거거든요.
아, 그럴까요? 예, 아. 여기서 낚싯대 좀 갖다 주세요. 낚싯대, 낚싯대.
아, 여섯 시간 동안 발산하실 거거든요, 매력을.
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예. 실제로는 처음 막 김도균 씨가 앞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랜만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약간 좀 의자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돼야 있어요.
걸터 앉아야 돼, 그래.
음.
아, 이거 바로 캘리포니아.
이거 우리 로봇 아니에요?
아, 비너스, 비너스, 비너스 맞아. 어, 이것도 아는 노래야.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 all the time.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 all the time. Never caught a rabbit, ain't no friend of mine.
너무 좋겠다. 아, 마지막.
아,
Rock and roll.
잘 들었습니다. 역시 아 멋지네요.
자, 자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는
어떻게 그다음
네, 네, 네.
구십 년대에 출까 말까 춤이라는 게 아주 대명사였잖아요.
네. 씨요?
아, 그건 있어야 되잖아.
그때 아 그때 이후로 구전으로만 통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전설에. 전설에.
사람들이 많이 알긴 아는데 그게 무슨 춤인지 모르잖아요.
모르지, 모르지.
야, 나는 진짜 형도 아니고 도, 도균이 형이 그걸 시키는
나도 엠씨 엠씨 너무 잘 본다.
나도
엠씨 너무 잘 본다.
자연스러웠어.
그러니까.
아, 어떻게 갑니까?
갑시다.
제가-
음악은 없잖아. 음악, 음악 있어야지.
아니, 뭐,
음악 있어요?
보, 보여드릴 게 없고요.
우리가 일어나.
아, 이게 보여드릴 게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어.
짧아요, 짧아요.
난 알아, 난 알아. 이거 약간
나 벌써 웃긴데?
아, 창피해.
아, 나 벌써 웃긴데?
본인이 본인이 말해 하면 안 돼. 아! 아! 어, 그죠? 어, 그죠? 어, 그죠? 하나도 안 변했어. 야, 하, 저 건성건성.
나 기억해.
더 건성건성.
나 기억해.
아, 박수 주세요.
그래, 맞아.
아니, 더 건성건성으로 쳤었어.
내 말이, 내 말이.
아, 제가 이 춤을 출 줄 모르고 와가지고.
근데 아 근데 저 양탄자 다 꼬면서 잘 불러 잘 쳤잖아요.
아, 지금도 근데 야, 그래 저 매력이 있었어.
네. 어.
뭔가 하는 거야 지금 막 이런.
약간 성의 없는데 매력 있어.
거지? 어, 그런 느낌.
어. 그렇구나.
아, 지금
네.
원조로구나.
숨찬 건가요?
예?
약간 숨차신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지금 약간 헉헉하셨는데. 아,
왜 저렇게 힘들어요?
예민해, 예민해.
큰일이네. 예. 아니 저희가 이제 솔로라서 외롭다 얘기만 많이 했는데 솔직히 어떻게 스물네 시간 외로워요.
네.
그냥 솔로라서 내가 훨씬 더 홀가분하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진짜 지지고 볶고 힘들게 사는 거 보면 아유 내가 낫지 이런 생각 들 때가 꽤 있잖아요.
네, 네, 네. 알르니, 알르니 외롭지. 네.
김정월 마담님 언제?
네. 이천십육 년도부터 가, 나를 버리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그러고 살, 살면서 보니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사별하셔서. 네.
이제 한때는 좀 이제 편찮으시다 그러고 가셨으니까 편안한 점도 있었는데 세월이 가면서 뭔가 허전함과 기다림과 옆에 있으면 누가 좋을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일을 할 때도 어떤 큰 일을 결정할 때 누구하고 대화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내 편이 없다는 거가 좀 음, 아쉽고 뭐랄까 슬프다고 그럴까. 내 혼자 표현할 때는 결정권을 내렸을 때 잘했든 잘못했든 혼자 결정해야 되고 밖에 나가서 어떤 일이 있을 때 집에 와서 과거에는 이제 남편한테 아우 오늘 일과가 이렇게 이렇게 됐었는데 결과는 이랬고 이게 참 안 좋았어. 그러니까 이럴 걸 저럴 거를 좀 얘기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대상이 없더라는 얘기예요.
상의할 사람이.
음. 나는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까 젊으신 분들은 시집을 열 번 가면 어때? 나는 맞을 때까지 가라 그러고 싶어요.
아, 김정월 마담님도 늦지 않았죠.
맞을 때까지. 어?
네.
늦지 않았죠.
<laughs> 맞을 때까지 가라 그러고 싶어요.
아니 근데 지, 지금은 이제 혼자보다 둘이 낫다는 얘기를 하셨고 반대로 내가 혼자니까 이렇게 또 자유롭게 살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 않으세요?
혼자보단 둘이 낫다. 응, 응.
권민중 마담님은?
솔직히 많아요.
어, 응.
그냥 이제 친구들이 결혼만 했을 때보다는 아이들 육아하면서 지네가 밥 먹자고 전화해놓고 <laughs> 약속은 잡아놓고 맨날 애들 라이딩, 뭐 하원하는데 데리러 가야 돼.
맞아.
그러니까 만나자 그러는데 한 시간 있다가 약간 바람 맞은 것처럼 그냥 터덜터덜 집에 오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음.
에데렐라.
만약에 남편이 있거나 그러면 아니면 애인 있으면 자기야 나 친구한테 잠깐 나갔다 와도 돼? 막 이런 거 허락받으면 싸우게 되거나 이럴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치.
어.
온전히 프리한 <laughs> 인생을 누리고 있어서 그런 부분은
아, 예.
음.
혼자가 좀 나을 때가 있지 않나.
그쵸.
가족한테 피해도 안 주고 그런 생각을 좀 해요.
그치, 그치. 어.
예.
결혼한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친구들이 뭐라 그래? 야, 결혼해라. 결혼하니까 너무 좋더라 하는 친구가 많아요. 아니면 야, 결혼하지 마. 힘들어. 이런 친구가 더 많아요.
음, 일단은 결혼하지 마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laughs> 그 친구들 참 문제 있네.
아, 예.
어, 야, 야, 결혼하지 마, 혼자 살아 이렇게 하는데 어. 결과적으로 보면 아이들과 남편이랑 통화하면서 집에 쏜살같이 가는 거 보면 약간 배신감 느껴요.
어.
그래요. 그거
결과적으로는 이제 지켜줄 게 말씀하셨지만 이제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있으니까 그 말만 그렇게 하지.
음. 지는 가고.
맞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우린 애정이 없어서 일 년에 한 번 남편이랑 뽀뽀도 안 해 이렇게 하는데 애들은 어떻게 생길까요?
예. 애는 계속, 계속 생겨.
어.
대체적으로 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안 믿어요.
맞아.
예.
근데 친구 중에 결혼하지 마라고 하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고 결혼해야 되는 친구가 나쁜
네?
그래요?
친구예요.
왜요?
왜? 결혼해. 너도 나처럼 힘든 생활 겪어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에이, 그거 아니에요.
아유, 아니야.
나 이 말을 내가 한 구 년을 내가 당, 구 년인가 십 년을 당했어.
십 년, 구 년을 들었어.
아니에요. 결혼하니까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어.
아니 진짜로 아름다운 구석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서동주 마담님은 아직은 괜찮지 않아요? 지금 뭐, 아우, 나는 뭐 솔로라서 홀가분하다 이런 느낌.
왜 걱정이 안 되죠, 서동주
어, 그러니까.
저요?
마담님은? 예.
홀가분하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뭔가 멋있게 살 것 같아.
아니, 전, 저도 항상 외로운데 당연히 이제 혼자 있으면 당연히 외롭잖아요.
아니. 네.
근데 취미가 좀 저도 사실 오빠랑 비슷해요. 그래서
뭐가
어.
오빠를 뭐라고 할 처지가 아닌 게 저도 약간 <laughs> 비슷해요.
많구나. 음. 어.
저도 아 저도 막 이제 헬스도 다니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요즘에 탁구 시작해서 탁구하고
뭐 뭐 해요, 그러면? 어. 오.
탁구.
탁구?
또 예, 프리다이빙, 스킨스쿠버 배우고 있고 요즘에 또 필기 시험
야, 탁구 어마어마하던데. 어. 어.
스킨스쿠버.
어.
통과했고 그런 것도 하고 그러니까 하는 게 너무 많아요.
네.
또 여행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디 뭐 자연 보러 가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어.
어.
저만 좀 설득이 잘 되면 훌쩍 떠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특히나 또 제 앞가림만 잘하면은 그렇잖아요, 언니.
어, 그쵸.
그 막 나만 잘하면 내 인생이 망할 리가 없고
뭔지 알아요.
그치.
이제 그게 <laughs> 너무 안정적인 거예요.
다른 요인이 오는 게 아니니까.
네.
어.
야.
다른 사람을 컨트롤할 필요도 없고 또 아이가 있으면 제 마음대로 또 안 될 텐데
야.
어.
그런 걱정도 없고 지금 오로지 그냥 개, 고양이
그래.
아.
<laughs>
아, 그치.
네.
그렇게만 신경 쓰면 되니까 홀가분한 것 같아요.
아, 홀가분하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 그냥 그 제가 살아온 모습이라는 게 그냥 교과서적이잖아요.
네. 네.
그냥 뭐 어른이 되고 때 되면 연애하고
이십 대 때 만나서.
음.
그것도 나이 차면 결혼하고 결혼했으면 애 둘이나 셋은
네.
음.
놓고 그리고 뭐 꾸역꾸역 살면서 이제 살아가는 아주 예.
꾸역꾸역.
그게 뭘 행복하고 다정하고 그래서 살아가는 건 꼭 아니잖아요. 그게 어, 본인은 그런가 보다.
아니, 왜 행복하게 다정하게
그러니까 이 형도 답답하다는 얘기를 이렇게
아니,
사시잖아요.
얘기하는 거야. 이 형도 나처럼 그냥 답답하다 이 얘기를 길게 하는
아니,
저
거야.
아니 그런데 이제, 이제 싱글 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완전 싱글,
설득당하면 안 돼요. 설득당하면 안 돼.
어, 어.
어, 다양한 싱글의 모습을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네. 그 나도 궁금했어.
예, 앞으로는 이게 우리나라의 가족의 형태가 되겠구나.
음.
그쵸. 가장 많은, 어, 맞아요.
이런 다양한 스펙트럼이, 어, 이런 다 옛날에는 이제 이게 표준이고 이게 절대
그렇죠.
누구나 다 하는.
다수고 여기서 이혼하면 이상한 사람이고 이 결혼도 안 하고 살면 쟤는 뭐 하는 애야 이렇게 되고 그랬는데 이게 아니라 이제는 이게 아
네.
맞아.
우리 다음 세대에서는 이런 모양들이 아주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나타나겠다라는
맞아.
네, 네.
다양성.
생각을 해요.
예.
각자의 선택은 난 다 좋아요.
맞아요.
다 좋은데 그냥 어른의 입장에서 한마디만 하고 싶다면 안 해보신 분들이나 음. 자녀를 갖지 못한 본승 씨한테는 나는 뭐냐면 웬만하면 결혼해서 애 하나는 낳아봐라. 음.
제가 예전에는 사실 아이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네.
어.
근데 약간 바뀌더라고요, 사람이.
어.
애 보면 이쁘죠?
때가 되는 거야, 맞아.
어, 근데 특히 아이들 다 예쁜 건 아닌데 눈에 들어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이쁜 애 보면 이쁘잖아. 있죠. 네.
뭐 갑자기 뭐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는데 인사를 되게 예쁘게 한다든지
어, 맞아, 맞아, 있어.
오, 나도 모르게 그 애를 막 너무 흐뭇하게 보고 있는 거야. 어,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니었는데 사람이 좀 바뀌더라고.
오.
어,
맞아요.
아까 한편 선생님이 전 너무 평범하게 살았어요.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알지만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어렵게 느껴져요.
맞아.
그럼요.
저도 원래는 한 이십 대 중반이 되면 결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딱 남매라서 사남매를 가지고 싶었어요.
어?
남녀 쌍둥이에 왜 이제 그러니까 동성 형제가 있으면 좋잖아요.
그렇지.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아들 둘, 딸 둘 이렇게 해가지고 스물일곱이 되면은 차근히 해서 네 명을 낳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런 계획을?
생각하죠.
이십 대 초반부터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일을 하다 보니까 들어오다 보니까 벌써 십 년도 지나고 뭐도 지나고 되게 저는 되게 평범해요, 심심해요 이런 그 삶이 되게 부러워요.
음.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